이거를 path를 주고 def 함수 init self하고 print the it is fold 를 하나 보고 실행해. 그러면은 이게 세 번 실행돼 있어. 차가 세 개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기아 이렇게 했으면 4개가 되는 건가. 추웠다. 이렇게 init를 쓰면 여기를 일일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여기를 주석 처리할 거야. 컨트롤하고 슬래시 하면 바로 주석이 돼. 컨트롤 슬래시, 컨트롤 슬래시 하면 comment with line comment, 이게 주석 처리야. 컨트롤 플러스 L, 아니 컨트롤 플러스 슬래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셀프 옆에다가 스피드 놓고 칼라 놓고 그리고 print speed, print 칼라, 그리고 여기다가 이 클래스에 그냥 바로 스피드 넣고 칼라 넣고 스피드 넣고, 그리고 아이씨 칼라 넣고 여기도 스피드 넣고 칼라 넣고 그리고 실행 하면 이렇게 나오지. 처음 거 또 다시 이것도 다음으로 rectangle로 가서, rectangle 가서 여기도 이렇게 바꾸자고. 또 def 고 init F 했고 t랑 넓이 30하고 대충 10하고 이거 필요 없어, 지워줘. 지워주고 여기 해줘야지. self C I J T T self S 이렇게 하고 여기 프린트가 넘어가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돼.
여섯 번째 에러.
저희 집 주소는? 승원이를 바꿔. 뜨거운 냄비에 뭐라고요?
뭐가 에러지? 아, 이거 진짜 이거 까먹어가지고 진짜 다 나왔지. 다른 거 별거 다른 것 때문에 또 씨. 프로그램 별거 다른 것 때문에 에러가 나.